마지막 곡인가요? 네, 허성희 씨의 예, 신청을 받아보겠습니다.
네, 저는, 저는 이제 이 태원 씨를, 저는 미국에서의 사연이 더 많거든요.
아, 그래요.
<laughs> 태원 씨가 저의 업소에 훈연 오셨더라고, 태원 씨가.
음.
근데 나는 한국에 있을 때 못 뵀어요.
아,
음. 그러니까 미국에서 만났는데, 어, 성희 씨, 저기 한국에 언제 나가? 그러더라고. 그래서 저 이제 글쎄요, 아직 확정은 없습니다. 그랬더니 나가면은 좋은 작품 부르게 해줄게, 이런 농담까지 다 하고, 알고 봤더니 그 김희갑 선생님의 또 그런 저기 뭐 리나박 옛날에 그, 그 남동생 되시고 이러기 때문에 뭔가가 있으니까 그렇게 자신만만하게 저한테 얘기를 했더라고요.
음. 아, 음. 전 처음 들었어요. 음.
그래서 그 생각이 얼핏 나. 그래, 가을이 또 타이틀이 가을이잖아.
연인.
이 음악도 얼마나 멋있어. 그래서 태원의 가을의 여인, 연인, 연인이야.
그럼 연인, 연인.
가을의 연인 보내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음, 네.
낙엽이 지기 전에 구월은 가고 시월이 가기 전에 그리운 사람, 밤하늘 가득히 수놓은 별은 사연 되어 조용히 비춰만 오네. 나르는 기러기도 짝을 잃으면 구말리 멀다 않고 날아가는데, 낙엽이 지기 전에 구월은 가고 시월이 가기 전에 그리운 사람.
나르는 기러기도 짝을 잃으면 구말리 멀다 않고 날아가는데 낙엽이 지기 전에 구월은 가고 시월이 가기 전에 그리운 사람.
굉장히 미성이시네요.
아, 멋있죠? 어, 미성이라니까. 음.
예.
그게 이분이, 어, 이분이 진짜 난 태원 씨인지도 몰랐어.
아, 너무 아름다워.
예. 그래서 미국에서 본 거예요, 미국에서. 갑자기 생각이 나더라고. 어, 이 태원 씨 생각이.
참 이 가을에 정말 꼭 선곡이 정말 돼야 되는 그런 노래인 것 같아요.
음. 그럼 그 가수는 이런 명곡을 하나쯤은 부를 만한 거예요.
음. 맞아.
그러면 잊었다가 일 년, 응? 삼백육십 일 잊었다가 계절에 한 번만 생각을 해도 그게 저 같은 경우도 그렇잖아요. 유월에 보은의 달 다 잊었다가 보은의 달은 아, 그 노래 이렇게 생각할 정도로.
맞아. 나도 유월이면 전우가 남긴 한마디 꼭 부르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게 참 감사한 일이죠.
허성희 노래. 예.
그런 것도 참 메시, 메시지가 굉장히 중요해. 이 작품 쓰시는 분들은 보통 그냥 사랑 뭐 이런 거 하시는 분들보다 이런 분들이 좀 독특한 그 뭔가가 카리스마 개성이 있는 것 같아. 그런 분들은.